예쁘고 하얗게 좀 해보고 싶다. 그래서 레이저 좀 해볼까 하고 막 검색하다 보면 땡땡땡 토닝, 무슨 토닝, 무슨 토닝, 무슨 토닝 이름이 너무 많은 거예요. 혼란스럽죠. 그거를 제가 좀 가이드를 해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차이원 조원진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 레이저 토닝 어떻게 분류 기준을 잡고 선택을 하실 수 있는지, 레이저 장비에 있어서도 마치 우리 자동차 사려고 고민을 할 때 자동차 브랜드를 따지시는 분이 있고, 연비를 따지시는 분이 있고, 뭐 배기량을 따지시는 분이 있고, 그냥 외관을 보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구매 포인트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레이저 장비 역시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좀 가이드를 해드려 볼게요. 일단 크게 두 개로 나누시면 돼요. pico자가 들어간 거랑 안 들어간 거랑. <laughs> 토닝에서 땡땡 pico든지 아니면 pico 땡땡이든지 어쨌든 pico자가 들어간 토닝이 있고요. pico자가 없이 여러 가지 이름들이 있는 땡땡땡 토닝들이 있을 겁니다. 일단 그렇게 크게 카테고리를 나눌게요. pico가 없는 토닝은 그냥 말 그대로 흔히 말하는 레이저 토닝입니다. nanosecond 단위의 속도로 조사되는 레이저의 토닝 장비고요. pico가 들어간 레이저는 picosecond 단위로 레이저가 나오는 장비입니다. 증폭된 이 빛을 조사하는 이 속도가 nanosecond가 있고 picosecond가 있는 거죠. picosecond가 좀 더 최신의 것입니다. 일단은 그렇게 크게 분류를 하십시오. 제가 왜 이렇게 러프하게 말씀을 드리냐면 사실상 pico든 pico가 아니든 레이저 토닝이 목적하는 바는 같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벤츠로 가든 <laughs> 포니를 타고 가든 목적지를 가는 거는 어차피 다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레이저라는 걸 조금 이해를 하시는 게 좋으세요. 레이저는 Light Amplification Stimulated Emission Radiation이라고 해요. 그래서 유도 방출된 빛이 증폭되어 있다, 이 뜻이에요. 원하는 파장대에 빛만 쏙 뽑아가지고 강화시킨 빛인 거죠. 예를 들어서 그냥 우리 햇빛 받을 때는 가시광선 빨주노초 파남보 쫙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원하는 영역대의 색만 쏙쏙 뽑아서 특정 색소를 치료하는 데 사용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레이저가 갖고 있는 특정한 매질을 빛을 통과하게 되면은 특정한 파장대의 빛만 골라서 나올 수가 있어요. 프리즘 아시죠? 그래서 그런 특정 매질을 어떤 거를 썼냐에 따라서 레이저들이 여러 가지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핵심은 레이저 장비의 이름이 아니라 해당하는 그 레이저가 어떤 파장대의 레이저인가를 보시면 돼요. 그게 핵심이에요. 보통 가장 많이 이제 쓰는 일반적인 레이저 토닝은 Nd:YAG라고 하는 매질을 쓰는 토닝이고요. 1064 파장대를 아주 가장 깊숙이 진피층으로 들어가주는 그 레이저.
가장 표피, 피부에서 가장 바깥층에 있는 색소를 털어낼 수 있는 532 파장대, 이 두 가지 파장대를 가지고 있는 레이저가 가장 흔하고요. 여기에 이제 검은색이나 푸른색의 색소만을 타겟해가지고 좀 더 집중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파장대에 다른 매질을 쓰는 것들이 있어요. 루비라든지 알렉산드라이트라든지 뭐 이런 식의 레이저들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색소 치료를 해서 레이저를 선택을 하고 싶다라고 하셨을 때 그러면 뭐를 선택해야 되느냐, 이 부분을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갖고 있는 색소에 따라서, 그리고 피부 타입에 따라서 이 타겟하는 색소의 파장대와 깊이를 결정하는 부분이 전문가의 영역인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상의해서 아, 내 색소는 이런 특질을 가졌으니 이런 파장대를 쓰는 레이저를 쓰면 되겠구나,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색소 치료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1번은 타겟해서 없애려는 색소에 깨부술 수 있는 파장대가 일치하는가, 그게 1번이고요. 두 번째는 적절한 깊이로 잘 투과할 수 있는가, 그 힘이죠. 그 두 번째고, 세 번째로는 주변에 그 색소를 제외한 다른 조직이나 다른 것에는 영향을 주지 않아야 된다. 이 세 가지가 만족하는 레이저가 가장 기본적인 좋은 레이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를 잘 구현한 장비일수록 좋은 레이저 장비인 거죠. 그러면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속도 차이에 의한 pico랑 나노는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겠냐라고 생각하시면, 약간 레이저를 쏠 때 이 조사 속도가 거의 1000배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nanosecond와 picosecond. 근데 1000배로 빠르게 조사됐을 때 좋은 점이 뭐겠어요? 빨리 훅 치고 지나가니까 분쇄가 더 잘 일어나고 주변 조직의 간섭이 적습니다. 손상이 적게 일어나는 거죠. 한마디로 좀 더 정밀하게 타겟해서 덜 손상을 입히고 효율적으로 색소를 제거한다 가 pico 이제 레이저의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laughs> 사실 임상적으로 써보면 그렇게 수치적으로 확실하게 딱 떨어지는 거는 적습니다. 오히려 pico 레이저의 경우는 색소적인 것보다는 모공이나 다른 부분에 있어서 쓰는 경우들도 많고요. 그래서 뭐 하나 딱 특정해가지고 아 이렇구나 해서 단순 계산식으로는 잘 진행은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알고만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긴 했는데 자세한 내용은 제 블로그에 적어놨거든요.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좀 어려웠을까요? <laughs> 최대한 쉽게 좀 해보려고 했는데 혹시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혼란스럽거나 궁금하셨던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차이스토리로 예뻐지세요.